네, 한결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오면서 기온도 제법 올랐습니다. 전국이 낮 동안 영상 기온을 보였고요. 하늘도 맑아서 바깥 활동하기에도 무난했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그늘진 곳으로는 길이 얼어붙으면서 도로가 미끄러우니까요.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동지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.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이 도, 대전 영하 삼 도, 부산은 영상 일 도 등으로 오늘보다 다소 높게 시작하겠습니다. 낮 기온 서울 칠 도, 강릉 십 도, 대전 팔 도 등 낮 동안 평년 수준을 이에서 사 도가량 웃돌면서 포근함이 감돌겠습니다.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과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다시 안개가 짙어지겠습니다. 미끄러운 도로와 함께 시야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만큼 운전 시 차량 간의 거리를 훨씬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당분간 추위 걱정은 한숨 덜었지만 모레 밤부터 크리스마스 이브 사이에 전국 곳곳으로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. 눈비구름이 빠져나가고 난 뒤 다시 한기가 유입되면서 크리스마스 당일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